수납 끝판왕 판상형 구조 대구 신축 아파트 소개해 드릴게요. 양쪽으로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현관 신발장을 들어서면 오른쪽으로 화이트톤의 깔끔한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선호도 높은 포베이 구조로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기본적인 수납을 확보하고 자녀방으로 꾸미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작은 방 맞은편에는 알파룸 사이즈의 넉넉한 팬트리 공간이 있어 잘 쓰지 않는 큰 사이즈의 짐부터 캠핑용품까지 다용도 수납 활용이 가능하고 세탁실 주방과 연결되어 있어 주부님들의 동선에 최적화된 맞춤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길쭉한 세탁실 공간은 세탁기 건조기를 넣고도 분리수거 및 세탁용품 수납 선반 등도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해요. 주방으로 연결된 문으로 들어서면 사십 평형대에서나 만날 수 있는 넓은 주방 공간이 펼쳐집니다. 싱크대 상하부장, 아일랜드장, 냉장고, 김치냉장고장, 넓은 식탁 공간 등 보시면 감탄사를 연발하게 만드는 수납 끝판왕 구조예요. 연결된 거실은 거실창과 주방창이 일자로 트여 맞통풍이 되는 구조로 넓은 전면창으로 탁 트인 전망을 만나실 수 있어요. 안방으로 들어서면 앞베란다 쪽으로 빨래 건조시설, 대피 공간이 있고 길쭉한 사이즈의 드레스룸은 역시 완벽한 수납이 가능하고 끝쪽에 창이 있어 맞바람 환기가 잘 되는 구조입니다. 독립된 실외기 공간과 깔끔한 안방 욕실까지 직접 보시면 더욱 반할 만한 구조예요. 신축 아파트의 장점은 물론 편리한 학군과 상권을 모두 갖추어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은 단지를 직접 구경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